안녕하세요, 김렉스입니다. 오늘은 경남 고성 엑스포에 한번 와봤는데요. 이게 알아보니까 이천일 년도에 한 삼, 사 년 주기로 개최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이십일 년부터 매년 개최를 하고 있다고 해서 드디어 와봤습니다. 제가 경기도권에 있다 보니까 이 경남까지 오기가 힘들었는데 올해는 주라기월드 리버스도 개봉하고 공룡 덕후 박람회도 개최하고 이렇게 공룡 붐이 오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큰맘 먹고 와봤습니다. 그러면 함께 가시죠. 고고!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아, 매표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전 예매했는데
사장님이 그러면 그 여기 쪽에 여기 들어가셔서 보여주시죠.
어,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그 여기 여기.
이 판이요?
네네네.
아, 카카오톡이요.
카카오 네, 아니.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들어오면은 이렇게 공룡이 이렇게 양쪽으로 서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포토존으로 사진 찍는 데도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어디로부터 가보지? 와, 유니버셜처럼 이렇게 포토존도 있어요. 아, 이 친구는 얼굴도 안 보이네요. 세이스모사우루스라고 합니다. 자, 이제 더우니까 저는 박물관 쪽부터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들어와서 왼쪽으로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한반도 공룡 발자국 화석, 화석관이라고 합니다. 어, 이게 실제로 발견된 공룡 발자국 화석인데, 함안, 남해, 해남, 통영 이렇게 공룡 발자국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잘 보이는 게 요게 좀 잘 보이네요. 초식 공룡의 발자국이라고 합니다. 와, 종류별로 다 있어요. 괜히 이 해남 고성 쪽이 공룡 엑스포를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다이노 스캐너래요. 이렇게 스캔을 쫙 하면 와, 티라노사우루스가 나오는데, 와, 엄청 역동적이고 우리 어렸을 때 이런 거 없었는데. 그리고 여기는 진품화석 특별전이에요. 똥화석이랑 위석은 이제 초식동물들이 위에 소화를 돕기 위해 먹었던 그런 돌들 화석이고요. 아, 똥화석 위주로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동물들의 질감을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는데, 와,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모형이긴 하지만 이 공룡들이 어떻게 생겼는지랑, 와, 좀 가죽처럼 이렇게 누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누구일까 보자면 트리케라톱스의 가죽입니다. 와, 너무 엄청 유익한 체험 공간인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가 타르보사우루스. 타르보사우루스다 보니까 생각보다 좀 작은 모습인데 찍을 수 있나? 잘 찍혔나 모르겠네요. 와, 여기는 다른 박물관에 비해서 와, 흥미적으로도 엄청 재밌는 요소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조금 틀리면은 좀 그럴 것 같은데, 어, 용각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공룡의 발자국들이 이렇게 쭉 되어 있고, 여기는 아트리움이라는 곳인데 공룡, 새끼 공룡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 움직여. <laughs> 와, 티렉스 새끼 같고요. 너무 귀엽네. 아, 요거는 좀 집에다 가져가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고, 얘가 더 귀여워요. 트리케라톱스 새끼. 밥 달라고 우는 것 같습니다. 관람 끝나서 이 층으로 넘어가야 되나 봐요. 지금 영상을 보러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조금 남는다고 해서 공룡나라 식물원, 여기에는 고대 때부터 있었던 식물들이 이렇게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좀 유에프오 같이 생긴 유리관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식물은 제가 문외한이라서 그냥 쓱 산책하는 감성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인공폭포도 있고, 어, 생각보다 시원하고 좋은데요? 안 덥고? 여기는 이제 선인장 종류들도 있어요. 방금 인공폭포 있던 데보다는 살짝 건조한 그런 쪽의 식물인 것 같습니다. 바나나, 구아바 이렇게 있는데, 아, 이것들이 다 고대부터 있었던 식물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머니나 깜짝이야.
<laughs> 어, 막 직원분들이 깜짝 놀랐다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롱기패스면은 파충류네요. 롱기패스라는 말 아니고 다른 단어가 있을 텐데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엄청 과일 종류도 주는 것 같은데 이 머리에 벼시라고 해야 되나요? 벼시 너무 이쁜 게 마음에 드네요. 식물관에 이렇게 파충류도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Bearded dragon도 있고 사육장이 엄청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동해르만 육지거북. 아침에 먹이를 싹 줬나봐요. 어, veiled 카멜레온도 있네요. Veiled 카멜레온이 애기 애기. 와, 이 풀숲 사이에 있으니까 잘 안 보이네요. 얘는 들이퍼도 있고 뭐 있을 건 다 있는 엄청 깔끔한 사육 환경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Northern blue-tongue skink. 어, 웬만한 집에서 키울 수 있는 파충류들은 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와, 친근감 있으면서 너무 반갑기까지 한 skink고요. 저도 이제 monkey tail skink 키우다 보니까 너무 반가운 것 같습니다. 우와, 바로 옆에 공룡이 쳐다보고 있었어요. 공룡 모형인데 와, 이거 집에 가져가고 싶다. 이게 집에 있는 크로니클 베이비 블루랑 같이 갖다 놓으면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아, 아쉽네요. <laughs> 우와, 진짜 파충류 같아요. 우와, 너무 귀엽네요. 이끼로 만든 트리케라톱스의 두개골 머리 모습이고요. 자, 이제 얼른 영상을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좀 날이 많이 풀려가지고 안 더울 줄 알고 자신만만하게 가면을 쓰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생각보단 또 덥네요. 그래서 좀 그늘 밑에 내려가면은 좀 시원한 편입니다. 예전에 공룡 다큐 박람회 한번 갔을 땐 그때가 거의 여름쯤 다가오는 반팔 입고 갔었는데 그날은 진짜 촬영 한 1시간 반 했나? 밖에서 촬영하다가 탈진해가지고 헐레벌떡 이제 집으로 복귀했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은 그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제 무슨 영상이 있다고 해서 들어왔는데 사실 무슨 영상인지는 잘 모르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웨이팅 좀 하다가 영상 끝나고 뵙겠습니다. 어, 영상 보고 나왔는데 어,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갔다가 <laughs> 이제 공룡들 막 보다가 또 하필 그 대멸종시대 이제 운석이 떨어질 때로 갔나봐요. 그래서 운석을 피해서 다시 현실, 이 고성 엑스포로 돌아오는 그런 영상인데요. 한 십 분 정도 나왔는데 어, 생각보다는 재밌었어요. 공룡들이 너무 귀여웠고, 어, 바쁘지만 않는다면은 여기 와서 꼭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삼십 분 단위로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또 곧 퍼레이드 간다고 해가지고 퍼레이드 하는 쪽으로 한번 찾아서 가볼게요.
기계처럼 왔다 간다.
<laughs> 이제 주제관 제일 붐빌 것 같은 데를 지금 퍼레이드 하고 있을 때 얼른 다녀오겠습니다. 뭐 옆에 보면은 푸드트럭들도 엄청 많아서 이따가 먹으러 가야겠어. 어, 신전 떡볶이도 있어. 추석 연휴 마지막 이제 주말에 딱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안 그래도 좀 추석 연휴 때 우중충하고 비 와가지고 걱정했는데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주제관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laughs> 주제관이, 아, 오른쪽에 무슨 당항포랜드라고 어린이들 노는 데 나와가지고 잘못 왔나 깜짝 놀랐어요. 아, 역시나 여기에도 고개를 돌리면은 <laughs> 공룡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린 친구들이 절 보면서 우아우아 하고 있어요. 이제 엑스포 주제관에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티라노사우루스 이렇게 모형들이 있고, 여기 내려가면은 이제 본격적인 곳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발끝만 봐도 대형 용각류의 화석의 냄새가 나죠? 와, 미쳤다, 미쳤어. 사이즈 좀 보세요. 와, 와, 이거는 너무 길어가지고 카메라에 다 안 담겨요. 목이 아예 여기서 잘려버렸어요. 와, 엄청난 위압감인데 와, 진짜 크다. 이게 아마 공주에 있는 한국자연사박물관에도 이런 용각류 화석이, 진품 화석이 있다는데, 제가 거기를 안 가봐가지고 사실상 이렇게 큰, 네, 용각류 화석을 처음 봅니다. 압도적인 위압감이 있고, 이 옆에 티라노사우루스가 있는데 엄청 작아 보여요. 원래 얘 혼자 있을 때는 좀 위압감이 어마어마했는데 브라키오사우루스 옆에 있으니까 확실히 그냥 거의 티렉스 앞에 랩터 같은 수준입니다. 아, 이 티렉스가 너무 아쉬운데요? 다른 애들 옆에 있었으면 어마어마했을 텐데 지금도 어마어마하지만, 그리고 이렇게 이 공룡 발자국 화석 위에 실제 이제 살았던 공룡의 생태적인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공룡이라는 생물이 엄청 경이로운 것 같아요. 이 앞에도 뭔가 심상치 않은데 분위기가? 우와, 와, 미쳤다. 양쪽으로 이렇게 디오라마가 있는데 일 층에서 보는 것보다 이 위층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니까, 와, 울음소리 들리세요? 와, 진짜 공룡들 사는 데 온 것 같아요. 와, 이게 일 층 앞에서만 볼 때랑 위에서 내려다보는 게 완전 다른 느낌인데, 아, 진짜 경이로운 느낌입니다. 이게 분위기도 분위기인데 진짜 주라기 공원 와서 구경하는 느낌이에요. 우와, 저기 보세요. 공룡을 사냥한 티렉스의 모습입니다. 와, 진짜 살벌한데요. 하필 또 조명이 위에서 밑에서 아래로 쪼아가지고 더 진짜 같아요. 이렇게 좀 어두우면서도 이렇게 있는 게, 와, 진짜 어른이 봐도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른이 봐도 진짜 퀄리티가 어마어마하네요. 자, 이제 한번 내려가서 본격적으로 어떤 공룡들이 있는지 한번 구경해 볼게요. 위에도 보면은 익룡도 있습니다. 다른 사립박물관이랑 다르게 이게 엄청 디테일해요. 뭐랄까, 이게 그냥 장난감 같은 게 아니라 좀 많이 사실적인 느낌의 이런 모형들이고, 아, 이 대표적인 초식 공룡 안킬로사우루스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테리지노사우루스. 저 큰 발톱 보이시나요? 와, 진짜 미쳤다.
여기는 이제 알을 훔치는 오비랍토르라는 이제 알도둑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제 알을 훔쳐 먹었을 거라고 그래서 유명해졌다는데, 뭐 카도라로는 아니다, 오해였다 라는 얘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청 디테일하게 알을 들고 엄청 막 좋아서 웃고 있어요. 일용할 양식을 얻어서 신났나 봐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트리케라톱스가 벨라키랍토르, 벨로시랩터죠? 한테 포위가 된 이런 장면인데, 얘네들이 좀 파충류랑 비슷한 것 같은 게, 파충류들이 이렇게 몸 길이랑 꼬리 길이랑 일 대일 사이즈거든요. 그런 도마뱀들이 많은데, 얘네도 파충류과는 아니지만 <laughs> 그런 파충류들의 비슷한 이런 몸 비율을 가지고 있다. 바닥도 보면은 와, 발바닥도 바닥도 다 갈라져 있고, 이제 봤는데 막 발바닥이 다 있어요, 바닥에. 이거는 거의 대형 수각류 발바닥인 것 같고요. 와, 이제 여기 반밖에 안 돌았어요. 아, 진짜 여기서 계속 있고 싶다. 너무 좋은데요? 이게 바로 그 주라기 공원에서 벨로시랩터라고 나왔지만 사실상 벨로시랩터가 아니라 데이노니쿠스였던 이 주인공들이야. 이 친구는 지금 데이노니쿠스 같은 친구를 잡아먹고 있는 디오라마고요. 아, 진짜 이게 말이 되나요? 이 손이 요만한데 발이 이만해요. 와, 진짜 발이 왜 이렇게 커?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막 흥분해서 말이 막, 막 더듬게 되는데, 와, 진짜 너무 좋다. 와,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제가 아직 뭐 국내 박물관을 다닌다고 다녔는데 뭐 많이는 다니지는 않았지만 제가 본 이런 공룡 디오라마 전시관에서는 제일 훌륭한 것 같아요. 여기 그냥 커피 사들고 와가지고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핸드폰 보면서 그렇게 지내고 싶은 공간이네요. 어, 얘는 얼굴이 스피노사우루스인가 했는데 등에 볏이 없어요. 그래서 보니까 바리오닉스 라는 친구네요. 앞에 주둥이가 아무래도 스피노같이 악어같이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주식은 어류였다고 합니다. 어? 헉? 싸움의 흔적인가요? 티렉스랑 싸우다가 다친 싸움의 흔적인 것 같습니다. 육중한 몸으로 솔직히 말하면, 아니 근데 저거 손 뭐야? 아, 이거 보셨어요? 이거는, 아니 이거 손 실합니까? 저 뿔보다 작아요, 손이. 이해할 수 없는 비율. 네, 카르노돈사우루스였습니다. 아, 그리고 알로사우루스. 이제 웬만한 남자애들이 좋아하는 육식공룡이란 육식공룡은 다 갖다 놨어요. 주라기 월드에 나왔던 공룡, 수각류 공룡들, 육식공룡들은 거의 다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리케라톱스와 저 위에는 무슨 익룡이지?
어, 어떤 종류인지는 모르겠는데 트리케라톱스가 아까 입장하고부터 계속 울부짖고 있습니다. 아마 이쪽이 다 수각류들인데 혼자 초식공룡이어가지고 매우 겁에 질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러고 다니면은 민폐가 아닌가 싶긴 했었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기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착장 같은 것이 중요한 거겠죠? 예, 뜬금없는 데서 공룡 탈 쓰고 다니면 이상한데 이 공룡 관련돼서 공룡 탈 쓰니까 아무래도 좀 더 자연스럽고 웃기게 그냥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런 구조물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가로등들도 다 보시면 이렇게 공룡들이 한 마리씩 얹어져 있어요. 디테일이 어마어마한 이 공룡 엑스포인 것 같은 게, 이게 이천육 년부터 시작했댔잖아요. 축제가 어림잡아 한 열, 열 번 남짓 된 것 같은데 말이 열 번이지 거의 이십 년간 간헐적으로 이렇게 열었다고 하는데, 이 투자 비용도 투자 비용인 만큼 이렇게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발전해 오는 게 엄청 대단한 것 같아요. 이거는 뭔가 공룡 테마파크도 아니고 공룡 박물관도 아니고 진짜 엑스포라는 말로밖에 설명을 못할 것 같아요. 진짜 공룡 좋아하는 사람이 오기에는 천국입니다. 천국. 자, 그리고 여기는 제가 숨을 헐떡이면서 온 곳이 바로 하늘정원이라는 곳이고요. 하늘정원은 아, 말 그대로 하늘정원, 딱히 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산책하기 좋은 것 같고. 와, 근데 이 뒤로 바다인가? 호수인가 싶은 엄청 큰 바다 같네요. 배도 있는 것 같고. 와, 내려갈라 했는데 전망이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와, 바다가 맞았어요. 뚝방도 있고. 와, 이 엑스포 바로 옆에 이런 곳이 있었네요. 딱 보니까 이제 이 공룡 엑스포잖아요. 모사사우루스 공연하는 곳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아쉽네요. 어, 지금 오픈런 해가지고 한 두 시간 넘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배가 고픈 것 같아서 여기 카페나 식당 푸드트럭은 뭐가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타려고 기다려보겠습니다. 되나요?
어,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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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빨리 와, 이제. 이거 봐봐. 하나, 하나, 둘, 셋. 이거 뿌이.
하나, 둘, 셋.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여기 부경 양돈농협 이쪽에서 엑스포 방문한 분들한테 이렇게 수육을 나눠주고 있대요. 그래서 이따가 수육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수육을 다 먹고 이 뒤에 있는 자연사 박물관이랑 수석박물관이 있다고 해서 한번 쑥 돌아보고 너-, 다른 데로 넘어가겠습니다. 생물 관련된 걸로 공룡보다는 다른 동물, 동식물 위주로 자연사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숲속에 새들 이렇게 있고요. 현생 수각류라고도 불리는 이런 새들이 이렇게 디오라마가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 우와, 닭 종류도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 이야, 흰꼬리 수리까지 있네요. 한국에 있는 동물원에 있는 개체들의 이런 표본들이 다 이렇게 있네요. 와, 빈추롱도 우리나라에 한 두세 마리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빈추롱 박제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늪의 지배자라는 컨셉인데 파충류가 종류별로 다 있어요. 이구아나, 모니터, 와 진짜 크다. 악어도 있고 코모도 왕도마뱀이래요. 아, 이게 박제가 우리나라에 있네. 와, 여기는 뭐 눈을 뗄래야 뗄 수가 없는 박제들이 엄청 현실적이에요. 시클리드가 이렇게 있네요. 자연사 박물관인데 실제 살아있는 생물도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고, 와, 이억 년 전의 모습과 같은 것으로 유명한 투구게, 투구게가 이렇게 사육이 되고 있고요. 지금 한 세 마리 정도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등갑에 이끼가 낀 걸로 봐서는 좀 사육된 지도 꽤 된 걸로 보이고 잘 크고 있는 것 같네요. 와, 여기는 바다거북 종류가 이렇게 있어요. 오, 얘는 장수 눈알이 조금 희한하긴 한데 붉은 바다거북, 말레이 큰 거북. 와, 좀 등갑이 희한하네요. 캠프 바다거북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고 바다 생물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와, 여기가 좀 신기한 게 대왕조개 이런 게 있어요. 와, 이건 실제로 어떻게 알맹이가 그러면 얼마나 큰 건지 모르겠는데 평소에 못 보던 이제 사람 머리통보다도 훨씬 큰 그런 것 많아요. 닭새우, 아, 맛있겠다. 랍스터도 이렇게 있고 신기하네요. 어, 이렇게가 끝인가 봐요. 자, 여기에 주라기 공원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한번 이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이거 보시면 입구에서부터 움직이는 티렉스가 있어요.
와, 여기 알로사우루스도 있어요. 아마 이렇게 주라기 공원이라고 해서 공룡 모형들이 쭉 있나 봐요. 아, 생각보다 움직이는 공룡이 좀 적은 느낌이에요. 아, 좀 아쉬운 느낌? 이 입구에 주라기 공원 그 대문이 있어가지고 좀 더 많이 대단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움직이는 공룡 모형이 있는 정도예요. 뭐 이것도 훌륭하지만 아쉬운 건 사실이죠. 여기가 너무 덜, 넓어가지고 길을 막 잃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밥 먹고 나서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이제 겉옷도 벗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래도 중요한 데는 다 본 것 같고 이제 그만 나가볼까 합니다. 고성 공룡박물관도 따로 방문할 예정이고, 어, 좀 옆으로 가면은 사천에 아라마루도 있대요. 아라마루 아쿠아리움이라는 곳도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또 슈빌이라는 이제 공룡의 후예라고 불리는 슈빌 조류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도 한번 네, 촬영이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서 촬영이 가능하면 촬영해 볼 예정입니다. 뭐 주변을 둘러보기만 해도 공룡들이 있어서 너무 좋은데, 와, 저쪽 보면은 엄청 큰 공룡들도 있어요. 저쪽으로 가봐야겠다. 여기 보시면 아마 카르노타우루스랑 공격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타르보사우루스도 있고, 여기 티렉스의 총 배설강 볼 수가 있고, 와, 트리케라톱스를 사냥해서 지금 밟아놨어요. 와, 날씨도 좋아가지고 뷰가 엄청 멋진 것 같은데요. 이제 공룡, 큰 공룡들이 있어가지고 이 데크를 따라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와, 이 주변으로 공룡들이 다 있어요. 이렇게 이 층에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볼 수 있는 공룡이 많다 보니까 엄청 감동이 두 배로 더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이야, 진짜 커요. 거의 뭐 이 주변만 보면 무슨 에버랜드 같은 느낌도 들고, 와, 이거는 조경으로 이렇게 공룡 모양 만들었는데 용각류 공룡 모양이에요. 와, 저는 여기 제일 좋은 게 포토존이 너무 많아요. 보시면 안킬로사우루스가 꼬리 곤봉으로 벽을 부셨어요.
이런 디테일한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진 찍기도 좋고 <laughs> 사진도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이제 지쳐서 못 찍겠는데, 어, 애들이랑 오면은 사진을 엄청 많이 찍을 것 같아요. 공룡이랑도 이렇게 눈높이가 맞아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공룡 엑스포를 이제 말로만 듣다가 마음 먹고 처음 와봤는데, 어, 뭔가 공룡 테마파크랑 공룡 박물관을 섞어놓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더 생각보다 더 좋았고, 제일 좋았던 거는 실내와 야외에 포토존이 너무나 많았어요. 이 공룡들이 하나하나 디테일하고 멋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각각 사냥하는 모습들도 다 달랐어요. 트리케라톱스도 뭐 여기서 어떻게 죽임을 당하고 있고, 뭐 티라노사우루스가 공격을 했다가 카르노타우루스가 공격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엄청 다양한 공룡들이 공격을 당하고 사냥하는 모습들이 있어가지고 너무 즐겁게 잘 관람을 했고요. 한 실제 체류 시간 한 네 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내년에도 또 와보고 싶습니다. 시내에도 보면은 뭐 공룡김밥이라든가 이제 공룡 관련된 그런 식당들이 많은데 고성 전체가 다 공룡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개최를 매일 한다면은 매년 방문해 볼 생각이고요. 역시 고성은 공룡의 도시답다. 엄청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